아, 요한계시록을 어떤 분들은 아, 묵시록이라 하는 분이 있죠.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을 아, 잘못 가르치거나 배우게 되면은 잘못될 수 있다, 이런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친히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또 그 가운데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. 하나님은 복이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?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? 참 이거 하나만 봐도 이 말씀 속에 있는 축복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. 요한계시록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 앞으로 할 어떤 일을 하실 것인가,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, 이 모든 것의 결국이 어떻게 선으로 우리를 위해서 축복으로 끝날 것인가, 이 말씀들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. 사실 요한계시록 안에 있는 말씀 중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은 참 에덴 동산에 찾아와서 우리 인간들을 이렇게 죄 가운데 인도하고 저주 가운데 참 이렇게 인도한 사탄의 그 결말이 들어가 있고, 뿐만 아니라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여러 민족들, 또 나아가서는 우주적인 종말까지도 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제 남은 것이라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나타나는 약속, 이거 하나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언제인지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이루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공부할 때 한 가지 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이 말씀이 언제 기록됐는가, 이게 중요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은 서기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초토화했고, 그때부터 유대인들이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죄값 때문에 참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렸습니다. 그런 일이 있은 것이 바로 서기 칠십 년입니다. 그런데 지금 많은 학자들이 요한계시록이 서기 구십일 년에서 구십육 년 사이에 쓰여졌다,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결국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들은 이미 이루어졌다, 이렇게 하니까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다, 이렇게 주장합니다. 그러나 사실 요한계시록은 그 전에 칠십 년 이전에 네로가 통치했던 서기 육십육 년에서 육십구 년 사이에 기록됐습니다. 그리고 참 이 사도 요한이 그 당시에 그 바벨론을 보면서 바벨론을 보면서 참 기이하다, 참 이상하다 놀랬습니다. 그러나 사실은 그 당시에는 로마가 통치했기 때문에 놀랄 일이 없습니다.